음, 음,
그 여자가 딱 인기에 보여준 거야. 그때 막판이지 이게. 난 그런 어떻게 봤으니까. 그때 왔잖아 또 걔도.
음, 맛있다. 음, 장난 아니구만. 음, 음, 어, 맛있다. 맵네, 맛있다.
일단 돈부터 정해야 될 거잖아요. 돈을 정해.
대호반점에 갔습니다. 삼길포항 중국집 맛집이고요. 충남 서산시 대산읍에 있습니다. 지도에서 위치 참고하세요. 예약 주문 가능하고요. 점심시간에는 사람이 많으니까 예약 주문 추천합니다. 좌식 룸 공간 있고요. 삼선 볶음밥과 삼선 짜장면이 맛있습니다. 이 집은 짬뽕보다는 삼선 볶음밥과 짜장 추천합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테이블식과 좌식이 나눠져 있습니다. 삼선 볶음밥 만 원이고요. 삼선 짜장면 구천 원입니다. 고추 짜장면 구천 원, 해물 짬뽕 만 원. 나머지 참고하시고요. 삼선 볶음밥입니다. 딱 봐도 먹음직스럽게 생겼죠. 아주 맛있어요. 해물이 풍부히 올라가 있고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다음은 삼선 짜장면 사진 한번 보시죠. 무조건 곱빼기, 남자는 곱빼기를 먹는 겁니다. 아시죠? 굉장히 쫄깃쫄깃 윤기가 절절 흐르죠. 후루후루 하면서 먹으면 끝내줍니다. 다음은 고추 짜장면입니다. 요게 조금 매워요. 먹다 보면은 점점 매운맛이 올라오는데 맛있기는 한데 개인적으로는 삼선 짜장면이 더 맛있었습니다. 해물 짬뽕입니다. 해물 짬뽕 이것도 괜찮기는 한데 여기는 짬뽕보다는 짜장면과 볶음밥입니다. 명심하세요. 탕수육입니다. 탕수육 소자 이렇게 나오고요. 우리 그럼 영상으로 한번 볼까요?
삼선 볶음밥 곱빼기, 곱빼기입니다. 음, 음,
그 여자가 딱 인기에 보여준 거야. 그때 막판이지 이게. 난 그런 어떻게 봤으니까. 그때 왔잖아 또 걔도.
음, 맛있다.
아, 상관없죠?
음, 장난 아니구만.
음. 음. 삼선 짜장 곱빼기. 어, 맛있다. 고추짜장. 맵네, 맛있다.
물어봐야지.
삼선 짬뽕.
일단 돈부터 정해야 될 거잖아요. 돈을 정한 다음에.
탕수육 소짜. 음. 탕수육 소짜. 아우, 맛있겠다.
대산 대호반점 후기입니다. 삼선 볶음밥, 삼선 짜장면 굉장히 맛있는 맛집이고요. 강추합니다. 짬뽕은 좀 아니에요. 다른 거에 비해서. 그래서 볶음밥과 짜장면 추천하고요. 식후 길 건너 카페에 가가지고 바다 보면서 커피 한 잔 마시고 마무리하면 딱입니다. 먹는 게 남는 겁니다. 잘 먹고 다닙시다.